야, 그게 그렇게 좋아? 응? 응? 기분이 좀 좋아졌어? 그거 하니까? <laughs> 아이, 좋아. 기분이 그렇게 좋아. 이거 줘? 이거 주세요? 아이, 그 기분이 좋아. 아, 아까 막 울었잖아. 이제 기분이 좀 좋아졌어? 마음이 좀 평안해졌어? 평화로워졌어? 응? 엄마가 더 샀어. <laughs> 엄마가 더 샀어. 아이고, 좋아. 어떻게 알고? 어? 더 나, 엄마가 샀어. 그게 그렇게 좋아? 이가 많이 나서 간지러, 열매야? 그렇구나. 웃어주세요. 아이, 기분 좋아. 아이, 기분 좋아.